기초적인 공동체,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초적인 이 공동체가 있는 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 한 삼십 년 동안 우리가 음, 이 기도회를 쭉 어, 하면서 우리가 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어, 할 때 보면은 뭐 몇천 명씩 모이기도 하고 몇백 명씩 모이기도 하고 계속 기도했지만은 꾸준히 숫자를 연연 안 하고 늘 기도했다는 그 자체, 하나님께서 인정해주는 예, 예, 단체란 말이죠. 또 인정해주는 단체와 또 여러분들도 인정해주는 귀한, 어, 기도 회원들이라는 것에 긍지를 가지시고요. 여러분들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증인된 삶, 증인이 되는 사람은, 증인된 사람은 솔직히 말하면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성령의 강력한 충만, 너희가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 능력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면 온전한 신앙생활 못하는 거예요.
아멘.
온전한 목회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 원수 마귀 사탄은 지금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넘겨 두려웠는데, 그래서 성령을 너희는 소멸치 말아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아멘, 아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그 성령의 역사, 어, 전번 이번 주가 성령 강림절이었죠. 펜테코스테, 퓨노마토스, 하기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불의 같은 바람 같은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고요. 정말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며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천사백칠십구 회 기도회를 합니다. 하나님 연락하여 주시고 오늘까지 에벤에셀 해주시며 여러 가지 기사와 징조를, 능력을 보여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기도할 적에 하늘문이 열리게 해주시고, 기도할 적에 능력받게 해주시고, 기도할 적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